훈일지야 반갑습니다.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. 오늘은요 화상 채팅 앱이죠. 바로 아땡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You what?
뭐?
죽는다 그러다가.
<laughs> 나 죽는다고? 와, 그냥 떠나버리네. 오, 깜짝이야. 와, 완마 뭐냐?
우와!
우와, 뭐야?
안녕하세요.
와, 잠깐만, 얼굴 뭐야? 아니, 뭐 다리세요 혹시?
네.
아, 잠깐, 다리다가 사람이다가 왔다 갔다 하시는데, 뭐 하고 있어요?
이제 양궁하다가 왔는데.
양궁?
네, 양궁 선수예요.
아, 양궁 선수예요?
네.
오, 한조.
한조 대기 중.
나중에 양궁으로다가 금메달 따면은 저 꼭 말해줘요. 저 잊지 마요.
저 생선수 하나 있어요.
뭐가 있다고요?
금메달. 생선수 금메달 하나 있어요.
아, 진짜로? 오, 대박이다. 여러분, 역시 테스터훈 구독자분들은 유능한 분들이 많습니다. 나중에 그 금메달 따면은 꼭 잊지 말아요. <laughs>
진짜야? 진짜야?
미스. <laughs> 야, 너무 좋아하는데? 친구들끼리 지금 뭐해요? 뭐 하고 있는 거야?
사실 이거 수비와 공격을 함께 이게 나눠갖고 있습니다.
수비와 공격을 나눠 하고
장기하고 있는데요?
아, 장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장기 재밌지.
<laughs> 내가 쓰레기인데요?
네? 아, 아니, 누가.
아니 그런 생각한 거 아니죠?
아니, 난 바둑인 줄 알았지, 바둑.
아, 형 배그 너무 못한대요.
안녕. 컷. 친구들아, 혹시 보고 있으면은 다음에 한번 연락해.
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
형이랑 한번 배그 뜨자. 유시야, 왜 그래? 유시야, 왜 그래? 친구들 안녕?
안녕하세요.
혹시 나 알아?
아니, 몰라요.
<laughs> 아, 나 몰라? 뭐 하고 있어, 친구들? 병원인 것 같은데? 친구들 몇 살이야?
18살.
18살? 18살인데 날 모를 수가 없는데. 똑바로 봐봐. 나니? 몰라요? 알았어, 갈게요.
어?
어!
형!
어! 어!
형 BJ 아니에요?
형 BJ야?
아니에요? 형 재훈 아니에요?
You what?
재훈? 아닌가 재훈?
뭐? 누구?
먹방하는 사람, PC방에서 먹방하는 사람.
저는 PC방에서 게임을 잘 안 하기 때문에 하나의 식당이죠. PC방에서 먹방을 했는데 재훈은 아니야.
형 어딘지 알아요?
미스.
아, 그거!
<laughs> 아, 형의 이름을 모르네.
아, 씨발, 알아. 아, 형 아는데,
컷! 형 갈게.
사랑해요.
사랑하다고는 하지 마라. 병아리야, 병아라. 일로 와봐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너.
캐시온 아니야? 캐시온?
아, 저희 집 병아리가 좀 시끄러워가지고. <laughs> 반응 봐. 친구들 안녕? 친구들 안녕? 친구들 형 알아?
가문의 영광입니다.
가문의 영광이야? 형 만난 게? 근데 내가 궁금한,
와, 진짜 이거 진짜 가문의 영광이다, 진짜.
가문의 영광이다.
그 형이 궁금한 게, 야, 안 돼.
테스터훈 영상 보고 있었어요. 맞아요. 그 영상 진짜 영상 보고 있었어요. 진짜 약속하고 진짜 유튜브 진짜 쳐다보고 있었어요. 진짜 형.
사람들이 제 얼굴만 보면 웃어요. 왜 그럴까요? <laughs> 아, 이분도 터졌네. <laughs> 야, 요시야, 내가 웃기게 생겼냐? 아니, 말만 하면 웃어. 웃기게 생겼어요, 내가? <laughs> 왜? 어디 부분이 웃긴 거야? 웃기게 생겼나? 네? 아, 모자. 지금 약간 말씀 못 하세요? 아, 왜? <laughs> 말을 안 해. 저 혹시 저 모르세요? 저 모르세요? 노래방이야? 뭐야? 노래방인데? 늘님, 제가 점수 드리겠습니다. 100점 드릴게요. 1000점 만점에. 콘서트야, 이거? 친구들 안녕?
안녕하세요.
친구들 혹시 뭐 하고 있어? 형 알아?
맞죠? 테스터훈.
오, 형 알아?
꼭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올려달라고? 그럼 반응이 좀 더 재밌어야 돼. 반응 좀 더 재밌게 해봐.
야, 빨리 챙겨놔, 줘봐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형 좋아하는 유행어 하나만 해줘.
네?
형 거 유행어 하나만 해봐. 하나만.
하나만요? 유행은 없는 것 같은데.
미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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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친구 선글라스 예쁘다.
시바견 보여줘요.
요시 일로와. 올라와.
요시 보여줘요, 요시.
요시 올라와. 요시 올라와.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요시 내가 지금 훈련 중이야, 훈련 중. 요시 일로 와봐. 안 오네.
잘생겼다.
잘생겼어?
잘생겼어요, 예, 당연하죠.
아,
이건 백시죠. 레드 시츄에이션.
뭐야. 아, 여기 아까 왔던 데 같은데. 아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, 화상 채팅 한번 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또 알아보시고, 물론 못 알아보시는 분이 거의 한 3분의 2였는데 그래도 예, 혹시나 저를 보시면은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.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 유행어 중에 제일 좋아하는 유행어로 마무리 지으면 돼요. 하나 둘 셋 하면 합시다. 하나 둘 셋.
Let's get it.